あの子がいい、この子もいい、目移りしてる。あいつはダメ、こいつもダメ、やきもち焼いてるるるる。ドレスがいい、リボンもいい、ジーンズはダメ。キスをしよう、明日はどう返したくない。
하트를 노려라! 히니 쇼콜라로 변신? 안녕하세요, 우리 허니들, 히니입니다. 일단 허니들, 오늘 제가 이렇게 슈가슈가룬의 쇼콜라 메이크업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진짜 이 배경부터 옷이나 요 가발까지 어, 신경을 많이 써서 준비한 오늘 영상입니다. 자, 일단 쿠션 발라줄 건데 요즘 저의 애착 쿠션, either& 쿠션 발라줄게요. 근데 이거 퍼프는 제가 따로 쓰고 있거든요. 이게 the tool lab이라는 브랜드 퍼프인데 제가 약간 화장은 장비빨이라는 걸 좀 느껴가지고 이 퍼프로 해주면 피부가 진짜 잘 먹어요. 너무 약간 말랑쫀득하고 되게 신세계 퍼프라 가지고 이걸로 퍼프만 바꿔서 사용을 해주고 있고요. 일단은 오늘은 아무래도 이 코스프레 느낌의 메이크업이잖아요. 이런 베이스 메이크업은 조금 간단하게 넘어가고 음, 그리고 지금 껴준 렌즈, 요것도 이제 코스프레 전용 렌즈거든요. 약간 파충류 같은 그런 느낌이 나긴 하거든요. 아무래도 초록 색깔 <laughs> 렌즈다 보니까. 근데 확실히 발색이 아주 좋고 직경이 커서 코스프레용으로 아주 마음에 드는 이런 렌즈입니다. 요 컨실러로 마무리, 조금 더 커버가 필요한 부분만 소량으로 이렇게 톡톡 커버해줄게요. 이렇게 피부는 간단하게 좀 끝내주고 이 애니 캐릭터 눈썹들은 굉장히 조금 얇게 표현이 됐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컨실러 펜슬로 제 기존 눈썹보다 좀 더 얇게, 약간 옛날에 눈썹 반영구했던 게 계속 남아있거든요. 약간 햇빛이? 그래서 이렇게 컨실러 펜슬로 조금 깔끔하게 지워주고 눈썹을 해줘야 예쁘더라고요. 자, 오늘 눈썹은 이렇게 펜슬 라이너로 아주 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리고 또 제가 진짜 조금 이 쇼콜라 메이크업을 준비하면서 사실 이 쇼콜라 하면은 떠오르는 그런 아이템들이 몇 개 있잖아요. 뭔가 이 쇼콜라 펜던트 목걸이라든지 아니면 요술봉 이런 것까지 좀 어, 구해서 퀄리티를 높여보고 싶어서 구해보려고 했거든요. 권장 같은 것도 보고 실제로 동대문의 완구거리에 가서 직접 찾아다녔는데 글쎄 가격이 얼마인 줄 아세요? 저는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원래 고전 문구가 좀 비싸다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 프리미엄가? 그런 가격인 건 알고 있었는데 요술봉 하나가 육십오만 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와 진짜 이거 콘텐츠에 육십오만 원? 쓸 순 있죠. 근데 약간 뭔가 메이크업보다 그런 것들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배보다 배꼽이 너무 큰 거 아닌가? 약간 그런 느낌으로 조금 저보다는 진짜 이 찐팬들을 위해 양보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눈물을 머금고 참았습니다. 자, 일단 눈썹을 이렇게 완전 얇게 약간 갸루 언니 느낌으로 한번 해봤고요. 다음은 쉐딩 해줄게요. Shading, shading, shading. 근데 허니들은 슈가슈가룬 볼 때 쇼콜라파였나요? 바닐라파였나요? 저는 약간 무조건 쇼콜라였던 것 같아요. 바닐라를 제가 좋아해본 적은 사실 없는 것 같아요. 뭔가 요즘 그 많이 말하는 테토녀, 에겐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에 좀 전형적인 예시가 아닌가 생각도 들어요. 좀 테토녀가 쇼콜라고 에겐녀가 바닐라고. 여기 있는 이 밝은 컬러 묻혀서 콧대가 더 오똑해 보일 수 있도록 강조를 해줄게요. 자, 요렇게 해주면 일단 가볍게 베이스 메이크업은 완성이고요. 자, 이제 드디어 대망의 아이 메이크업 시작해볼 건데 오늘 써볼 색조가 굉장히 조금 어, 화려해요. 화려하고 되게 평소에 하긴 어려운데 너무 상콤한 그런 느낌의 조합이거든요. 짜잔! 일단 요거 컬러 보이시나요, 허니들? 약간 라임에 가까운 그런 정말 특이한 컬러? 저도 제가 이런 컬러를 대체 언제 써볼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오늘 메이크업에 진짜 꼭 필요한 약간 치트키 같은 느낌입니다, 이게. 눈 앞머리서부터 이렇게 깔아주면 지금 요 색감 보이시나요, 허니들? 완전 뮤지컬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의 딱 라임 색깔 정도라고 봐주시면 돼요. 쇼콜라가 마녀잖아요, 마녀? 약간 이게 판타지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약간 메이크업도 이런 느낌의 메이크업이 또 굉장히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눈두덩이에다가 깔아준 다음에 짜잔! 오늘의 또 메인 팔레트는 요겁니다. 이것도 이렇게 클리오에서 해리포터 컬렉션으로 나왔던 건데 여기에 보면 이 약간 오렌지빛 나는 이 컬러 있거든요. 요 위에다가 이제 뭔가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색감을 조금 얹어줄 건데 이 눈 중앙부터 뒤쪽은 약간 오렌지빛 컬러감으로 좀 변신을 시켜줍니다. 해주고 요거는 언더에도 연결을 해서 오렌지 오렌지하게. 신비로워요. 벌써부터 느낌이 딱 되게 신비로운 느낌이라서 너무 좀 설레는 메이크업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에 있는 조금 더 붉은빛이 도는 이 컬러, 이거를 요 또 눈 뒷부분 위주로 발라줄게요.
약간 조금 더 상콤한 자몽 느낌을 더해주는 거고요. 지금 굉장히 좀 오묘하게 색감들이 이렇게 쫙 변해가는 이런 느낌이에요. 이 언더 삼각존 부분에도 붉은기를 같이 추가해줄게요. 자, 이렇게 완전 뭔가 말괄량이 같은 느낌으로 해준 다음에 이번엔 여기 있는 이 브라운 컬러 이걸로 이 언더의 애교살 그림자를 좀 잡아줄게요. 중앙에서부터 눈 앞쪽으로 이어지고 뒤쪽은 막혀 보이지 않도록 열어서 애교살을 조금 빵빵하게 애교살까지 일단은 먼저 빵빵하게 채워준 다음에 같은 컬러로 여기 언더 삼각존도 살짝만 더 딥하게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이런 글리터를 좀 올려줄게요. 눈 앞머리서부터 눈 뒤쪽 말고 이 눈 앞머리서부터 중앙까지 저는 조금 이렇게 화려하게 펄감이 올라가는 걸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반짝반짝한 느낌으로 눈이 전체적으로 조금 뭔가 부어 보이는 느낌이라 할 수 있잖아요. 컬러 때문에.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제일 진한 브라운 컬러 묻혀서 눈 가깝게 음영을 주면서 눈을 더 또렷하게 한번 잡아볼게요. 이렇게 눈 끝까지 맞춰서 조금 눈을 또렷하게 잡아준 다음에 오늘은 아이라인을 굉장히 조금 휙 올려서 대각선 위로 빼줄 거거든요. 그 가이드라인을 미리 좀 그려볼게요. 대각선 위로 라인을 쭉 뽑아주는 이런 느낌. 약간 쇼콜라가 좀 굉장히 앙큼한 그런 미소녀 느낌이기 때문에 라인을 이렇게 올려서 그려주고 오늘은 조금 두껍게 라인을 칠해줄 거예요. 눈이랑 뭔가 뚝 끊겨 보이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여기를 다 두껍게 삼각형을 채워준다는 느낌. 자, 이어서 이제 붓펜 라이너로 또렷하게 다시 한번 점막을 먼저 채워주고 여기 눈 중앙은 제외하고 꼬리 쪽만 더 또렷하게 빼주면 될 것 같아요. 살짝 눈꼬리 내려주다가 라인 가이드 그려준 거 그대로 약간 길게 대각선 위로 쭉 뽑아줍니다. 두께감 있게 라인 채워주기. 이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요. 완전 이렇게 눈 삼각형이 진짜 두껍게 여기가 메꿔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만큼 채워줘야 약간 눈매 자체가 되게 착 고양이처럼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음, 그리고 언더도 이제 조금 더 이 눈매가 트여 보일 수 있도록 요 밑트임 라이너로 눈매도 살짝 요렇게 라인을 그려줄 거거든요. 자, 지금도 집중이 필요합니다. 집중. 오늘은 살짝 이렇게 둥근 느낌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를 이렇게 약간 대각선 아래로 내려가다가 확 위로 꺾어주는 이런 느낌으로 해줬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쪽이랑 비교해서 봤을 때 눈이 이렇게 막혀 보이는 게 훨씬 이렇게 트여 보이는 그런 효과가 나죠. 이게 한 번에 그으려고 하면 안 되고 살살살살 그어주면서 약간의 힘을 조금씩 주면서 모양을 잡아가야 돼요. 이것도 살짝 두께감을 줍니다. 약간 이 쇼콜라의 화려한 속눈썹, 조금 뭔가 만화 주인공스러운 그런 속눈썹을 연출하기 위해서 짜잔! 엄청나게 볼드한 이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저도 이거를 써본 적이 없거든요, 사실. 그 도우인 메이크업 같은 거 할 때 써봐야지 하고 사놓은 건데 오늘 한번 처음 개시를 해보겠습니다. 이 메이크업이 또 속눈썹이 주는 힘이 엄청나서 아마 또 비포 애프터 확실할 거예요. 음, 대박, 진짜 대박이다. 진짜 그 약간 뭔가 쭉쭉 그리는 느낌이에요, 제가. 나라는 이 그림에다가 속눈썹을 하나, 둘 쭉쭉 그리는 그런 느낌? 짠! 일단 이렇게 한쪽만 붙이고 왔는데요. 진짜 비포 애프터 차이가 엄청나죠. 그러면 이쪽도 마저 빠르게 붙여줄게요. 저는 오늘 쇼콜라니까 한번 마법을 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일단 이렇게 양쪽 다 속눈썹 붙여줬는데요. 진짜 엄청나죠, 속눈썹의 힘이? 그리고 또 이 쇼콜라 캐릭터를 보면요. 이 위에뿐만 아니라 언더도 조금 이렇게 속눈썹이 화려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오늘 이렇게 페이크 래쉬로 몇 가닥 그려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내 진짜 눈이 아니라 요 밑트임 라인 그려준 여기가 내 눈이다 생각을 하고 세 가닥, 네 가닥? 뭐 그 정도? 자, 일단 이렇게까지 해주면 일단 쇼콜라 요 아이 메이크업은 끝났고요. 요 약간 좀 튤립 같은 요 오렌지랑 좀 코랄 섞여있는 이 컬러. 이거를 여기 눈 아래 중앙 위치에다가 조금 발그스름하게 귀엽게 이것도 약간 존재감 확실하게 올려주고 요거는 여기 콧잔등 있잖아요. 여기 위에도 살짝 이렇게 쓸어줄게요. 뭔가 여기 부분에도 해줘야 약간 조금 더 말괄량이 같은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지금 진짜 훨씬 더 만화스러운 그런 느낌이 막 상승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도 오늘은 요 제가 좋아하는 clio 하이라이터. 코끝이랑 여기 눈과 눈 사이에 있는 요 콧대, 눈 앞머리 쪽이랑 여기 C존 부분 이렇게 발라줘요. 요거 블러셔 컬러 있잖아요. 이거를 조금 조금만 브러쉬에 묻혀서 요 입술 윗라인에다가 약간 좀 경계를 풀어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오렌지 컬러감을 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조금 자연스럽게 오버립이 되면서 입술이 또 되게 부드럽게 풀리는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음, 여기 저는 항상 요 윗 입술 이쪽에다가 약간 이 두께감 있는 느낌을 해주는 걸 좋아해서 그리고 요 밑 입술 있죠? 이쪽 라인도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풀어줄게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립을 발라줄 건데요. 베이스로 요 muzigae mansion 이 제품 깔아줄게요. 이거는 제가 좀 많이 여러 번 보여드렸던 진짜 그냥 누드립의 정석 같은 입술을 조금 눌러준 다음에 그 다음에 오렌지빛을 올려주면 조금 더 뭔가 예쁜 그런 립을 완성할 수 있어서 보이시죠? 이거 컬러도 완전 이렇게 오렌지 누디 베이지의 정석. 약간 단독으로는 절대 못 바를 컬러거든요, 이게. 약간 뭐지? 싶은 그런 컬러인데 이렇게 깔아주고 이 위에 컬러를 올려주면 진짜 되게 음, 느좋입니다. 느좋이에요. 자, 이렇게 발라서 완전 조금 도화지 같은 상태를 만들어준 다음에 짜잔! 마무리는 요 inga의 미스트 컬러로 마무리해줄게요. 이게 진짜 촌스럽게 좀 쨍한 그런 오렌지 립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진짜 너무 예뻐요. 좋다. 완전 머리색이랑 너무 찰떡. 메이크업이랑 진짜 너무 찰떡. 자, 일단 허니들 이렇게 해주면 일단 메이크업은 완성인데요. 마무리로 이 헤어스타일링까지 조금 더 완성도를 높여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짜잔. 어? 허니들, 허니들 하트색이 지금 빨간색인데요. 이렇게 헤어스타일링까지 귀여운 양갈래 머리에다가 리본으로 한번 마무리를 하니까 조금 더 이 쇼콜라의 느낌이 더 잘 살아나는 것 같아서 저는 지금 굉장히 어, 만족스럽고요. 진짜 이렇게 하면은 뭔가 하트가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언니들 혹시 이거 뭔지 아시나요? 이제 이게 마계 통신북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것들을 하트 그 에클이라고 하죠? 그걸로 사서 이제 주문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굿즈인데 제가 번장에서 구했거든요. 안에 내용물은 아무것도 없지만 그래도 이 뭔가 느낌을 좀 살릴 만한 소품은 하나쯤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것까지 한번 준비를 해서 이렇게 한번 정말 퀄리티 제대로 챙긴 요번 메이크업을 완성을 해봤는데요. 앞으로도 더 재밌는 코스프레나 다양한 대리만족 제대로 할 수 있는 메이크업들 준비하고 있으니까 우리 허니들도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말랑말랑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